홍명보, 어쩌면 사람이 이렇게 뻔뻔할 수 있을까요? 캡틴 손흥민과의 독대를 결국 이루어낸 홍명보가 손흥민에게 무리한 부탁을 했다는 것이 드러났습니다. 영국 비비씨 등 매체들은 이 내용을 입수하였고 이십삼 일 현재 급격하게 퍼지고 있는 중이죠. 대한민국의 새로운 감독이라는 사람이 주장 손흥민과 만났는데 그 모습은 마치 정치를 제안한 것과 같았다. 이천십사 년 브라질 월드컵 당시 손흥민이 잘하는지 모르겠다던 한국의 감독은 현재 한국의 주장 손흥민에게 비굴한 부탁을 했다. 하지만 이러한 부탁을 들어주지 않자 홍명보는 그날 오후 곧바로 비행기를 타고 독일로 날아가 자기 파벌 만들기에 집중했다. 우선 손흥민과 홍명보의 만남은 홍명보의 집요한 부탁으로 성사되었는데요. 축구 관련 유튜브의 댓글만 보면 정몽규 나가, 홍명보 나가로 도배되어 있는 요즘 홍명보는 결국 자신이 살기 위해 마지막 카드를 꺼냅니다. 바로 대한민국에서 가장 여론이 좋은 손흥민을 이용해 여론을 반전시키려고 했던 것입니다. 일부 전문가들에 따르면 홍명보는 축구 감독이 아니라 정치를 하려는 사람처럼 보인다. 보통 축구 감독이 먼저 부임하면 가장 가까이 있는 선수들의 경기를 관전하는 것이 보통 감독들의 행보이다. 히딩크 감독도 벤투 감독도 그래서 감독으로 부임하자마자 K리그 경기를 보러 달려간 것이다. 당장 월드컵 최종 예선이 눈앞으로 다가와 있는 가운데 준비를 위해서는 K리그 선수들을 먼저 분석하는 것이 일반적이다. 하지만 홍명보는 오히려 K리그 감독직을 버리고 국가대표 감독으로 부임해 유럽 여행을 떠났다. 이는 축구 감독의 움직임이 아니라 정치인이 선거 유세를 하는 것과 같다. 만약에 손흥민이나 김민재의 경기를 관전하고 마음에 들지 않으면 뽑지 않을 것도 아니다. 결국 손흥민을 이용해 자신을 향한 지지를 공개적으로 해달라고 부탁하러 간 것이라고 꼬집었습니다. 하지만 주장 손흥민은 홍명보와 축구협회에 휘둘리지 않았습니다. 특히 일 차 독대 요청 때는 경기 일정과 컨디션을 이유로 독대를 거절했지만 축구협회의 압박이 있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토트넘 로컬 매체 토트넘 포스트는 이를 꼬집었습니다. 전 세계 어느 국가도 국가대표팀 감독이 시즌을 준비하는 중 팀의 핵심 선수에게 공개적으로 독대를 요청하지 않는다. 홍명보 감독이 독대를 요구한 것은 전 세계적으로 이례적인 일이며 이는 선수 컨디션에도 영향이 갈 수 있는 일이다. 토트넘 측에선 이를 거절했지만 대한축구협회 측의 강력한 요청으로 결국 한 시간 독대가 이루어졌다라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손흥민 또한 축구협회에 휘둘릴 만큼 만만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공개자리로 기자들을 들여서 정치적인 목적으로 이용하려는 홍명보의 속셈을 눈치채고 비공개로 전환할 것을 요구했는데요. 결국 홍명보가 원하던 화해의 그림은 나오지 않았고 어떤 이야기를 나눴는지도 공개되지 않으며 홍명보에 대한 여론만 더욱 악화된 것이죠. 그런데 이와 관련해 비공개 회담이긴 했지만 홍명보 감독이 건넨 내용이 일부 유출되면서 큰 파장을 겪고 있습니다. 특히 손흥민이 이에 대해 완강히 거부 의사를 표시하면서 결국 홍명보는 소득 없이 곧바로 독일로 날아가게 됐죠.
홍명보가 건넨 말은 바로 국가대표 내 파벌 형성이었습니다. 국민들의 지지를 전혀 얻지 못한 홍명보가 주장 손흥민의 지지를 얻어 감독직을 유지하려고 했지만 결국 수포로 돌아간 것이죠. 전문가들은 홍명보의 이러한 제안에 대해 이상한 점이 있다고 말하는데요. 보통 선수의 역할과 감독의 역할이 완전히 뒤바뀌어 버렸다는 것이죠. 보통 어떤 선수가 파벌을 형성하면 감독이 이를 제재하곤 하는데 지금은 오히려 감독이 선수에게 파벌을 제안하고 있죠. 지난 브라질 월드컵 당시 홍명보는 손흥민을 완전히 무시했습니다. 월드컵 전에도 손흥민이 그렇게 잘하는지 모르겠다던 홍명보는 런던 올림픽에서 쓰던 선수만 기용하려다 여론의 뭇매를 맞고 손흥민도 결국 기용하게 되었죠. 하지만 여전히 런던 올림픽 즉 홍명보와 친한 선수가 브라질 월드컵의 주축이 된 건 변함없었습니다. 이번 북중미 월드컵에서도 전문가들의 우려사항은 바로 그것인데요. 홍명보와 친한 선수만 선발하고 친하지 않은 선수는 배척하는 바로 인맥축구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죠. 과거 사조직 열하나회의 리더였던 홍명보가 이번에는 감독으로 부임해 열하나회 이 탄을 만들 가능성도 높습니다. 하지만 달라진 것은 손흥민은 더 이상 막내 손흥민이 아니고 이제는 한국에서 가장 영향력이 큰 사람 중에 한 명이라는 것이죠. 빨리 축협이 없어져서 감독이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